대통령 처가 땅 고속도로 종점 변경 사건의 경제성 평가는 없었습니다. 일요신문 보도에 의하면 국민의힘 소속 현 양평군수가 취임 후 공약 지도에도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이 양서면으로 표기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 양평군청 홈페이지 열린군수실에 소개된 균형과 채움의 지역 발전을 위한 공약 11번 서울 양평고속도로 조기 완공을 양서면에 배치해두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도인데요. 빨갛게 네모 표시해 놓은데 여기가 양서면입니다. 이랬던 양서면 종점안이 왜 갑자기 바뀌었을까? 대통령 처가 땅이 밀집되어 있는 강상면으로 종점이 왜 갑자기 바뀌었을까? 근거는 무엇이었을까? 노컷뉴스 보도에 의하면 국토부 양평고속도로 수정안 경제성 조사 안 했다는 제하의 기사에서 강상면 종점안 비용 편익 분석 BC값을 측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수정안이 더 경제적이라고 주장했던 사람들, 수정안에 대한 비용 편익 분석이 없는데 무슨 근거로 경제성 운운했는가? 양서면 원안 예비 타당성 조사도 겨우 통과했는데 55%나 바뀐 수정안이 더 경제적이라는 주장은 허구 아닌가? 참으로 이상한 것은 킬러 문항 없애라, 수능 쉽게 출제하라는 등 미주알 고주알 만기친람하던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침묵의 카르텔입니다. 국민의힘은 참새 때처럼 무어라 자꾸 지저귀는데 정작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대통령실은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이 일이 터진 지가 언젠데 언제까지 입을 다물 것입니까? 원안대로 추진하라고 하면 들킨 것이 들킬까 봐 두렵습니까? 처가 땅 변경안을 그대로 추진하라고 하면 너무 속이 보입니까? 이도 저도 못하니 꺼내든 카드가 백지화입니까? 어떤 선택도 못하시겠습니까? 이럴 땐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직이 최선의 정책입니다. 정직하게 솔직하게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귀국 후 대통령의 입을 예의주시하겠습니다. 잘못한 것이 있다면 잘못을 고백하고 책임질 사람이 있다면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대통령의 입이 정말 궁금합니다. 이번 한일 정상회담도 참 실망스럽게 끝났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대한민국 절대 다수가 반대한다. 대통령인 나도 반대한다. 이 말 한마디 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일본이 우리 바다를 오염수로 침공하는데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이렇게 고분고분 해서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억압과 탄압으로 강하고 일본에게는 한없이 약한 외교무대 쫄짱부 대통령입니까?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참 한심하고 분하고 원통합니다. 반드시 죗값을 치를 것입니다.